새해를 맞은 민선 팔 기 제주도정이 중대 기로에 섰습니다. 공직선거법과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오영훈 제주지사의 운명을 가를 선고 공판을 하루 남겨두고 있습니다. 검찰은 징역형을 구형했지만 오 지사 측은 이를 정치검찰 만행으로 규정하며 극구 부인하고 있습니다. 법원의 첫 판결이 임박하면서 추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김지훈 기자가 보도합니다.
출범 삼 년차 제주도정이 대내외 변수를 맞닥뜨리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최근 정무부지사 사퇴에 이은 상반기 주요 인사까지 맞물린 가운데 자칫 리더십 공백도 우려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우선 정무부지사는 주요 산업 등 민생경제 전반을 관리하는 데 제 역할을 해왔던 만큼 그 이탈과 공백 기간에 따른 도정 운영의 타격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에 재차 임명권자인 제주도지사의 새로운 인선 부담까지 더해진 가운데 오영훈 지사를 둘러싼 법적 불확실성까지 겹치면서 상황은 더 복잡해졌습니다. 열여덟 차례 재판과 검찰 구형을 거쳐 이번 선고가 중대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재 오 지사는 일 심 선고 공판을 앞둔 상태로 제주지방법원 제이 형사부는 공직선거법 및 정치자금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오 지사에 대한 선고 공판을 이십이일 진행합니다. 오 지사는 혐의 자체를 부인하고 검찰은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징역 일 년 유월을 구형했습니다. 혐의를 두고 양측 공방이 치열했던 만큼 재판 결과는 불투명하지만 무죄와 당선 무효를 모두 피하는 선고를 받는다면 잠재적으로 지방정부 운영을 강화시키고 기존의 사법적 우려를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반면 당선 무효에 해당하는 판결이 나온다면 조기 레임덕을 비롯한 도정 운영에 위기가 불가피할 것이란 관측입니다. 도정 운영 동력을 끌어올려야 할 시기에 어떻게 지도부가 사법적 난제를 헤쳐나가며 다가오는 공백을 메울지 추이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JIBS 김지훈입니다.